뒤에 뒤에 우리 밑에 하나.
오, 까비. 오, 잘 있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영일입니다.
아, 박영일.
그렇지, 나이스. 언제 good call. 언제 주는 거. 안돼. 좋아. 그렇지, 나이스. 언제 사이로. 그렇지, 나이스. 됐다.
오,
괜찮아, 언제야 살려줘.
오.
Nice.
야.
형 몇 분 찍으면 돼요?
아, 지금 11분.
아, 예.
준영아 지금 좋아. 너무 좋아.
오, 와. 뛰어야 되네. 와!
아, 이거
그냥 헤딩했으면 들어갔다.
언제야, 언제야. 살살 뛰어, 살살 뛰어. 어어.
오.
아, nice.
와.
언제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Good, 언제 nice. 준영아 뒤에, 오른쪽 뒤에. 준영아 쭉쭉쭉쭉 쭉 내려. 그렇지, nice.
오. 아, 아깝다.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앞에 갈 데 없으면 그냥 너무 앞에를 채워주는 게 훨씬 빨라.
아이고야.
있는 사람이 앞에 가면 더 힘드니까.
짠.
주고 올라가면 돼.
아이고.
다리. 언제 봐. 내가 두명 볼게. 너가 위에 봐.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너 위에 봐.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Nice. 괜찮아, 준영아 nice. 준영아 근데 좀만 더 확실하게. 마무리 돼야지 우리가 내려올 수 있어. 반대 뛰자, 반대 뛰자.
어이구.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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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라가주면 돼. Good, 좋아, 좋아.
아, 너무
도경 nice. 뭐야, 뒤에 하나 좀 해줘. Nice. 됐다.
아이고. 우와. 야.
화이팅!
어, 아이고.
다해, 다해.
아이고.
파란 공으로. 여기 가운데. 가운데 하나. Nice. 올려. 여기 하나 채워줘야 돼. Nice. Good, nice. 준영이 nice. Good. 진영아 좋아. Nice. Hey.
와. 야. 좋았다.
맞다.
그렇지, 지금 마크 좋다. 준영이는 뒤에 성진이 먼저 가야 돼. 성진이. Nice.
드리블, 드리블.
Nice.
까비, 까비.
준영아, 앉아, 앉아. Nice. 그렇지, 좋아, 준영아.
아이고.
Nice 성진.
진영 스퍼트 완전 빠른데 갑자기 순식간에 없어졌어.
Nice. 그렇지, 이제 들어가면 돼.
어이구. 아. 우와.
Nice, nice. 주고 들어가면 돼.
아니야, 아니야, 잘 뛰었어.
Nice. 준영이 good. 좋아. 힘들었어요. 없으면 한번 가운데로
어이구.
그렇지, 진영아, 지영만 시키면 돼. 지영만 시키면 돼.
우와.
이야, 이때까지 본 현이 중에 제일 빨랐다.
진짜요? 오늘 장난 나왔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지금 괜찮아, 괜찮아. 선호도 맞춰. 진영아, 올라가. 언제 내려? 언제 좀 더 올라가줘야 돼.
어이구.
자, 위에서 수비. 내려오지 말고 위에서 수비, 위에서 수비. 바로 하나씩 물면 돼. 지금 이제 선영이 봐야지, 선영이. 선영이 아무도 안 본다.
아이고. 우와.
갑니다.
화이팅. 가운데. 언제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아줘. 그렇지, nice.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언제 이제 둘 다 잡아줘야 돼. Nice, 지금 좋아.
오.
뒤에 또 비운다.
와우.
거기 봐줘요, 거기.
여기 없네.
준영이 받쳐주고 nice.
오.
Nice. 언제 좋다.
먹자, 먹자, 먹자.
괜찮아, 근데 스텝 좋았어.
오.
반대. 아, 까비.
아우, 힘들어.
오. 마무리.
잘했어, 잘했어.
파랑 콜 좋다.
오.
확실하게 밑에서 확실하게.
그냥 잡고. 잘했어, 잘했어. 뒤에 도경 있다. 도경 봐, 내가.
같이, 같이, 같이.
너무 몰렸다, 둘이.
언제 확실하게.
아, nice.
언제 해. 보자. Nice.
너 위에 봐. 가운데, 가운데.
Nice. 준영이 good. 준영아 살아 나와야 돼. 헤이. 이제 힘들면 네가 많이 뛰는 돌아도 돼요. 돌아도 가고 싶어. 마무리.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아이고.
그럼 끝까지, 끝까지.
힘들다.
Nice, nice, 잘했어.
그렇지. 언제 이럴 때 가운데 당겨.
우와.
Wow.
이럴 때 이렇게 슈팅할 수 있으니까 너가 가운데 당겨. 쉴 때는 여기서.
오.
눈 마주쳤을 때 뛰어야지.
아니, 태연이 형이랑 눈 마주치자마자 웃기 시작했어요. 미래를 봤어.
이게 이럴 때는 올려서.
어이구.
그러면 너가 서 있어도 누구를 막는
뒤에, 가연아, 뒤에. 그렇지. 까비, 까비.
그렇지, nice. 이럴 때는 가운데 살짝 올라가.
오.
가운데 채워줘, 가운데. 혼자 여기서 끊기면 안 돼. 무조건 성공해야 돼.
오.
까비. 아니, 이렇게 성공되는 건 상관없어. 괜찮아. 이제 가연이 먼저.
아니야.
그렇지, 좋다, 좋다. 지금 좋다. 도경아, 더 내려와.
그치, nice. 그치, nice.
오.
괜찮아요?
잘해, 괜찮아?
저 좋아요. 사람 보고 힘들어.
주고 안 되면 돼. 안 끊기게. 그치, nice 도경 good.
파란 그만, 파란 그만.
우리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거기 보면 돼. 그치, 준혁이 nice. 이렇게 공간 만들어주면 한 명 안으로 들어와야지. 그치. 혼자 지금 너무 졌다. 위에서 눌러줘.
아이고.
Nice.
Nice, 코너 찾아.
수비. 여기 막아줘야 돼. 지금 혼자 지금. 아, 너무 뻔했다.
저는 조금만 뒤에서 왔어요.
그치, nice.
집중, 집중. 가운데, 가운데 치워.
혼자 끊기면 안 돼.
됐다, 됐다.
끊긴 거 같으면 그냥 주지 마. 그치, nice. 이렇게 넘어가서 끝나는 건 상관없어.
아, 1분 남았다고 말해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막공만 얘기해주면 돼요.
아, 그래?
네.
준혁아, 한 칸 위에 있는 사람 잡아줘. 공간 말고. 도경 조심. Nice. 그치, 준혁이 good. 준혁 반대 전환. 주고 가. 아, 늦었다. 접자, 접자. 뒤에. 그치, nice.
오.
Good. 까비. 준혁아 nice. 좋아, 좋아.
아이고.
막공 할게요.
오히려 위험. 파이팅! 눌러줘야 돼.
우와.
Nice. 도경 nice.
끝내겠습니다.